그쵸. 트위치는 초반에 겁나게 세버린다. 보내고요. 톡, 톡, 한 번 더 톡, Adiós 보내겠죠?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 테스터훈 오리지널 미션. 이번에는요, 바로 은신 스킬이 있는 챔프 다섯 명이 모두 함께 모여서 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트위치고요. 그리고 우리 팀 모두 다 어, 이제 또 구독자분들이시니까요. 뭐 트롤이나 그런 게 아닙니다. 집에 누가 왔다네요. 아, 가스, 가스 점검 오셨네요. 어, 어, 잠깐만, 해리원님, 어, 사천팔백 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같이 해요. 어, 같이 합시다. <laughs> 잠시만, 여러분 가스 점검 와가지고. 예. 어, 양호해.
팔로워 했는댕 채팅이 안 돼.
어, 잠시만요. 어, 양호해.
훈님 마시는 음료 이름이 어떻게 되죠?
네. 안녕하세요. 네, 또 들어오셔야 되나요, 여기? 아, 네. 음, 아, 가스 점검 오셔가지고요. 네. 아니, 왜 여러분 후원을 그때 하시면 안 됐어요. 아시겠죠? 무슨 후원 많이 온 것 같은데 여러분 제대로 못 읽었습니다. 그쵸? 트위치는 초반에 겁나게 세버린다. 보내고요. 톡, 톡, 한 번 더 톡, Adiós 보내겠죠? 하나, 둘, 셋. 독이 안 퍼지네. 아니, 이걸? 어, 양호해. 어, 아, 클라미오님 말해?
뭐야 말해 말해.
Hello, hello. 어, 잡았다. Adiós. 어, 독딜이 부족해버리네. 아니, 독딜이 이게 와, 좋았구요. 와, 렝가님 왜 이렇게 잘해요? 뭐야, 렝가 장인이에요? 뭐야? 우와. 어, 양호해.
쉬, 쉬, 시, 이, 임.
<laughs> 뭐, 뭔데?
렝가님 이거 한번 노려요? 노려 한번? 노려? 저 은신 있거든요? 은신 힘을 제대로 보여줍시다. 은신의 힘을. 간다. 이걸 봐버리네. 와엄마. 그쵸, 안 보일 수가 없겠지? 그치? 아, 보이나 근데 저거? 가까이 가면? 기억이 안 나네. 이거 보... 아, 아 맞다. 이거 패치됐죠? 맞다. 가까이 가면 보이... 아, 이걸 잊어버렸네. 오케이, 좋아요. 바로 루나를 뽑을 수 있으니까 루나를 뽑기 전에, 그렇죠, 우리는 top으로 갑니다. 절대 미드로 간다 그러지 마세요. 저 미드는 우리 집 방풀러거든요. 방풀러기 때문에 일단 top으로 간다 거짓말 치면서 나왔네. Say goodbye. 춤 한번 춰. 살금살금 살금살금. 어, 양호해.
나는 테스터훈 헤케헤 에히윽.
어, 아니, 클라미오님 이렇게 닉네임을 바꿔가면서 쏘세요. 후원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해요. 어. 그쵸, 닉네임 바꿀 수도 있지. 그죠? 후원 쏟아보면 바꿀 수도 있는 거야. 무빙 기가 막히게 하고요. 앙 망했디. 앙 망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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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이도 조절 한번 합니다. 우리가 너무 잘하고 있어요. 예. 미드, 어, 미드 상태가? 아칼리가? 그렇죠. 이렇게 들어올 건 알았어. 상태가, 야, 딜 상태가? 아니, 딜 상태가 이거 너무 해버렸죠. 아니, 양심이 하나도 없, 양심에 털이 났는데요? 어, 딜 상태가. 아니, 노구시네. 아니. 야, 정말 좋았다. 야, 야, 샤코님, 진짜 잘 죽었어요. 잘 죽었어. 분신의 그거 상자가 나를 살렸다. 죽을 뻔했는데, 진짜로. 야, 은신하다가 진짜 은신 되겠네. 게임에서 그냥 사라지겠어. 져가지고.
와, 아, 같이 박아버렸네. 아, 근데 은신들이 왜 이렇게 다들 약하냐 우리 팀. 힐해주고 톡톡톡톡톡톡톡톡 아디오스 보내버리고, 자, 은신 다시 넣어서 따라갑니다. 툭툭툭툭툭툭 투둑툭툭툭툭툭툭툭툭툭툭 톡 톡 잡아버리고요. 오케이, 오공오죠. 오공 도망치는데 빠르게 따라갑니다. 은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슬로우 탕탕 익히고 퓨퓨퓨. 오케이, 또 잡아버리고요. 다 잡아버려. 야, 쉬바나 남았어. 쉬바나 어디 갔어? 쉬바나 적장에 목을 딴다. 없네요. 없, 없는 건 못 잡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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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이블린님, 아니 본인이 미끼가 되는 게 아닌 미끼가 죽어버렸네. 아니 미끼를 이용해서, 오우 좋아. 야, 녹였다. 은신 넣고 통과 가자. 응, 죽었어. 오, 이블린, 어, 좋았어. 미끼 그 자체였어. 뭐야 이거 뭐야. 힐해주고, 아니 힐해, 어, 어우, 오, 너무 아픈데. 뭐야, 짱돌 박아놨나? 어? 오케이. 어, 좋았어. Bottom 부숩시다. 부숴 부숴 부숴. 아, 피업템이 없네. 그러고 보니까. 뭐야, 또 죽어요? 아니 티 또 죽. 티모님 또 죽어버린. 호, 호, 잡고. 응, 앙! 아, 좋았는데. 아, 오공 포커싱 하는 거 좋았거든요. 뭐야, 또 죽? 또 죽? 또 한타? 아니 잠깐만, 미포 궁극기 이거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와, 이걸 티모님이 너무 좋았고요. 어, 좋을 듯 말 듯 아닌 듯 좋을 듯 아닌 듯 좋은 듯. 아칼리 오면 다 썰릴까? 오케이. 말하, 어, 말한 것처럼 정말 다 썰려버렸어요. 하지만 제가 은신하고 달려들거든요. 지금 다 잡는다. 어. 야, 아칼리는 진짜 안 되겠다. 왜 저렇게 잘 컸어?
그 점을 점점점점점점 많이 쳐도 나이트봇이 이제 도배로 인식을 하고 차단을 먹이니까요. <laughs> 조심하세요. 음. 그 나이트봇 그 친구가 굉장히 온순한데 자칫하다가 여러분, 네, 뱀 먹습니다. 야, 저 아칼리 너무 무서운데? 은신 우리 여러분 우리 은신 제대로 합시다. 은신의 힘을 보여줘요. 은신 파워. 그렇죠, 그런 거. 와, 못 때려버리네. 와, 죽을 뻔했다, 야. 야, 진짜 세네. 아니, 미포님 딜이 기가 막히네. 피우패, 피우패, 피우패. 몬스터로 피우패, 피우패, 피우. 아, 몬스터가 날 너무 때리네. 살벌하네. 오, 양! 아, 킬달러 마무리 진짜. 킬달 치면서 잘하는 느낌으로. 음. 네, 이번에 이렇게 해서 테스터훈 오리지널 미션 은신 챔프 다섯 명으로 게임하기 해봤는데, 사실 뭐 은신 챔프 다섯 명 한다고 해서 특출나게 좋은 건 없었습니다. 그냥 한타 조합이라든지 아니면 피지컬이 좋아야 된다는 거. 그런데요. 그리고 아칼리가 크면 정말 무섭다는 것도 알 수가 있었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매일 트위치 티비에서 생방송하니까요. 트위치 티비로 놀러오시고요. 전 그럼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이 메가지고. Say goodbye.